오늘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카피르스라고 하는 산지에 사는 종족 중에 하나인 화프리인이 살고 있는 곳에 선교사를 이제 계시는데, 그 선교사님이 준 성경책을 사냥개가 먹어치웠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은 그 화피리인을 위로하면서 개가 성경책을 다 뜯어먹었으니까 성경책 한 권을 더 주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니까 원주민은 고개를 흔들면서 불평을 했습니다. 개가 성경책을 망가뜨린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경책이 우리 집 사냥개를 망쳐놓았다고 하는 사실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은, 아니 성경책이 그 집 개를 망쳐놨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책을 먹기 전에 우리 집 개는 정말 사냥 하나는 끝내주는 맹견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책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으니 그 마음에 원수를 사랑하려는 마음이 생겨서 더 이상 사냥을 하려고 들지 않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러더라는 거지요. 원주민은 말씀의 능력을 있는 그대로 믿는 순수한 마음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먹는 것만으로도 사냥개가 달라질 것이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믿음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과 높은 지위의 사람을 위해서 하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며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로 주시고 이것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사도로 세움을 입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이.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받으시고 선한 일에 대해서 너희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을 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도와 독고와 감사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보면 교회의 밖으로 안으로 이단에 대한 경계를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부의 분열과 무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말씀의 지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공중의 예배 시에 행하는 공중의 기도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특히 국가와 권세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의 명령과 필요성을 말하고 있어요. 당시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위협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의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한 것은 로마 제국의 그 핍박으로 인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생명의 위협을 항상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생명의 위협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하는 것 한 가지 그것 때문에도 그들은 생계의 곤란을 당했어요. 왜냐하면 모든 직업이나 모든 사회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다 제하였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으면 목숨을 내놓아야 됐고 생계의 곤란은 겪어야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한 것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함으로써 원수들조차도 마음을 돌이켜서 구원을 얻도록 하라고 하는 주의 가르침을 실천하라고 왕들과 권세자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그러한 그 가르침은 의정자들의 그 핍박, 그 핍박으로 인해서 안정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지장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에, 너희들이 기도할 때에 그 박해에 대한 그 두려움을 버리고 성도들 간에 서로가 신앙으로 일치를 하여서 더욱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 생활을 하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시대가 가까울수록 성도들은 믿음으로 하나 되고 화목하고 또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핍박의 두려움을 이겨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리고 그 어려운 시절을 너희가 인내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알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이고 기도의 위력을 아는 자들은 기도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긴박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일반적으로 간구와 중보 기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에서부터 칠 절을 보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나더라. 이 말씀이 나와 있어요. 우리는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먼저 기도와 간구를 하고 도고를 하고 감사를 하라 이렇게 했는데, 기도와 간구는 일반적으로 우리의 생활에 내가 필요한 부분을 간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이제는 어떠한 순서로 돼야 되느냐면, 아까 서권사님도 그런 순서로 기도를 했는데 나라와 민족을, 왕을, 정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한국 땅을 했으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그리고 나의 가정, 그리고 나, 이렇게 나의 직장에서부터 나, 이렇게 점차로 넓은 곳에서부터 먼저 기도하고 나중에 나를 기도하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기도의 양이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어, 내 기도만 하면 은혜가 없을 때는요, 기도하면 오 분 안에 다 맞춰. 내 필요만 딱 구하고서 끝내. 그런데 기도의 순서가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어려운 나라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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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 그 모든 기도를 하고 나서 나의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넓은 지경으로까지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더 넓게 퍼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한 기도를 하고, 기도는 일반적으로 간구와 기도와 있는데 오늘 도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거든요. 도고는 뭐냐? 중보 기도예요. 중보 기도. 그러니까 너희가 기도할 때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해라.
나는 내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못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 자신의 기도하기 전에 순서가 그렇게 되어지고 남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그게 나에게 또 복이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행전의 그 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에 핍박이 일어났어요. 그 핍박이 일어났는데 야고보 사도를 제일 먼저 죽였어요. 순교했죠, 야고보가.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이 야고보 사도를 죽이고 나니까 너무 좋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인기를 더 얻기 위해서 헤로드 왕이 또 베드로를 죽이려고 옥에다 갖다 가둔 거예요. 옥에다 갖다 가뒀을 때에 그 베드로가 도망갈까봐 쇠사슬에다가 묶고 그 군사들을 양쪽에서 지키게 하고 네 시간마다 교대를 시켜가면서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이제 명령이 떨어지면 베드로는 나가서 사형 당하는 거예요. 순교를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이 베드로 사도를 위해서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기도. 왜냐하면 초대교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열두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는데 성령 받고 난 후에 이 사도들이 담대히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정말 삼천 명씩 회개하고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믿지 않는 세계에서 볼 때는 세상을 소동시키는 자이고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처치하려고 옥에다 갖다 가뒀잖아요. 성도들은 베드로 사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갈구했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은혜를 받았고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베드로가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랬을 때에 이 성도들은 교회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행하느냐. 베드로가 그 군사들 틈에서 옥중에서 내일 나가서 죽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잠을 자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평안한 마음이 있었고 그 베드로는 거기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요.
깨울 때에 이 베드로는 깨서 일어나는데 착고가 다 저절로 풀렸고, 일어나라고 했을 때 일어났을 때 착고가 다 풀렸고 옥문이 열렸고, 그 옥문을 열어서 바깥 문까지도 열고 나오고, 이제 거리로 나왔을 때에 베드로는 생각할 때 내가 꿈을 꾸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천사가 자기를 이끌어냈는데 거리에 나와보니까 천사가 없어졌어요. 아, 이게 꿈이 아니구나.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기도하는 처소로 가지요. 그럴 때에 그 문을 막 두드릴 때에 로데라고 하는 그 하인이 나와서 문, 그 하인이 나와서 문을 열려고 보니까 베드로의 목소리가 들려서 너무 반가워서 기도하고 있는 그 성도들한테 베드로 선생님이 살아오셨어요. 베드로 선생님이 여기 계셔. 그랬더니 네가 미쳤냐? 베드로 사도는 지금 옥중에 있는데. 근데 아니에요. 베드로가 계속 문을 두드렸을 때 사람들이 나와보니까 정말 베드로 사도가 왔잖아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그 성도들을 격려하고 길을 떠나서 복음을 계속적으로 증거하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교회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중보 기도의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기적이, 하나님의 기적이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성도들이 밤새워 했기 때문에 그 옥중에서 천사를 통해서 깨워서 나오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엘리야는 갈멜산상에서 팔백오십 대 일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처치했잖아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가 아닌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이제 그 대결을 했을 때 팔백오십 명 다 제끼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위로부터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물을 다 태웠을 때 승리했잖아요. 그런데 그 아합왕의 아내인 이세벨이 이 엘리야를 죽인다고 했을 때에 엘리야가 도망가잖아요. 엘리야가 도망갔을 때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내가 사는 것이 죽는 것만도 못하니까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그랬을 때에 천사를 보내서 그 엘리야를 어루만져 주시고 떡과 물을 갖다가 먹이셔서 엘리야가 호렙산으로 들어갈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시고 기도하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기도할 때에 천사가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워서 갈 수 있는 힘을 부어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간구와 감사함으로 중보기도와 합심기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이 문이 열리게 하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나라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구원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이 구원이에요. 구원은 우리를 악한 사단의 손에서 구출해 주는 거예요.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구원을 받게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이 넓어지는 축복이 있어요. 우리의 삶의 지경이 확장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생각의 지평이 넓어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죄를 지으면 죄는 우리의 생활을 축소시켜요. 잠재력을 없애요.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도둑질해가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하시지만 마귀가 오는 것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내 안에 항상 모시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구원을 받고 난 후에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확장되어져요. 우리의 잠재력이 확장되고 선한 영향력이 확장되어져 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모든 사람이 진리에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진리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것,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하는 사실이죠.
아멘.
그래서 이 진리를 모든 사람들이 알기를 원한다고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고 생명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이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알기를 원한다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해서 우리가 복음 전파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의 딸이 오 학년인데 학교 숙제를 가져왔습니다. 자기 이름을 포함해서 함께 여행을 가고 싶은 사람 이름을 적으십시오. 열 명을 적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오 학년 초등학생 딸이 자기의 가족 다섯 명 이름 썼어요. 옆에 사는 고모네 가족 다섯 명 이름 썼어요. 열 명 됐지요. 근데 그 다음에 문제를 보니까 어떤 것이 나왔느냐면 그 열 명 중에서 딱 이렇게 물에 빠졌는데 딱 한 명만 구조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 한 명을 누구로 쓰겠습니까? 그 이름을 쓰십시오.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 딸은 그 열 명 중에서 한 명만 사, 구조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 명을 살려야 되는데 그 한 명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고모네 가족을 일단 다 지웠어요. 다섯 명을. 그리고 다섯 명 중에서 이제 자기 가족 중에서 제일 먼저 자기를 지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영 잘하는 엄마는 뺐어요. 그리고 동생들 다 지웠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남은 게 아빠였어요. 근데 아빠 이름을 딱 썼어요. 이 아빠가 너무 신기해서, 아니 왜 너도 지우고 동생도 지우고 그랬니 그랬더니 엄마는 수영할 줄 알으니까 괜찮고 제일 먼저 생명을 포기하려면 나부터 생명을 포기해야 될 것 같고 동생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빠 이름을 안 지운 이유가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아빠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은 생명을 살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아빠를 살리기로 작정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 아빠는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이 아빠의 마음에는 그것이 딸이 하는 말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목사님이 시골에 가서 성도가 몇 명 안 되는 작은 교회를 이렇게 섬기는데 너무 오랫동안 고생을 하고 있으면서 또 연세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섬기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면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한다고 해도 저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내가 듣고 또 생명을 구한다고 했지만 너무 작은 곳에서 내가 이렇게 괜히 혼자 몸부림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목회에 탈진이 와서 회의가 왔었어요. 그런데 그 딸이 하는 그 소리, 아빠는 말씀을 먹여야 되고 그게 생명이잖아요. 이 소리가 아, 나에게 하나님이 실망하지 말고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말이구나. 이렇게 알아듣고 그 탈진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서 목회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중에서 자녀분 중에서 한 명만 구조하라고 한다면 아빠라고 누가 딱 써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의 삶이 그런 부분으로 생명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으로 위해 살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음으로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을 통해서 말씀으로 힘을 얻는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복음 전파자로 사도로 세움을 입어서 이방인을 구원하는 일을 사도 바울은 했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를 보면 큰아들은 아버지 재산을 갖고 나가서 마음대로 낭비했지요. 그럴 때에 큰아들은 동생을 가족으로 여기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기뻐하고 끌어안고 잔치를 벌였지만 큰아들은 잔치 소리가 나는 것을 보면서 동생이 돌아왔다고 그럴 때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아버지한테 미운 마음을 얘기하죠. 나는 매일같이 아버지의 집에서 일하고 이렇게 있는데 아버지 재산을 다 탕진한 저 아들을 위해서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하다니 말도 안 됩니다. 그럴 때에 아버지는 예, 내 것이 다 내 것이고, 그런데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 돌아왔으니 내 아들을 이렇게 맞아들이는 것이 당연하다고 이렇게 말한 걸 볼 수 있잖아요.
우리는 죽은 영혼, 잃은 영혼을 찾아서 주께로 인도함을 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큰아들같이 탕자가 돌아올 때 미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방인의 이 복음 전파를 통하여서 구원받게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고 선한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나누고 용서하고 보호하고 구제하며 감싸주는 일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작가가 여행을 하다가 그 프랑스의 부피에라고 하는 그 중년 남자를 만났어요. 그는, 그는 그 알프스의 그 프로방스 지방에 그 해발 천이백 미터 이상에서 사는 외로운 사람으로 아내와 아들을 잃은 후에 개 한 마리와 양 삼십 마리를 치고 양치기로 살았어요. 그곳은 원래 굉장히 우거진 숲이었는데 벌목으로 숲이 사라지고 나니까 샘이 말라서 사람들이 떠났고 결국 그 마을이 황폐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엘지아르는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 양 한, 양, 양 삼십 마리 치고 그 개 한 마리 데리고 혼자 사는 그 사람은 이제 그 황폐한 곳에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면 그 황무지에 양을 치고 돌아다니면서 도토리 백 개씩을 심었어요. 그 도토리 백 개씩을 심는 일을 했다고 해서 어, 참 혼자 살면서 도토리 백 개씩 심고 있구나 그랬는데 삼십 년이 지난 후에 그 사람을 잊고 있다가 일 차 세계대전이 지난 후에 그가 살던 지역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보니까 숲이 있고 시냇물이 흐르고 짐승과 사람이 사는 아름다운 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북피해가 황무지였던 그곳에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울면서 도토리 씨를 뿌린 그 사람의 덕으로 삼십 년 후에는 그 지역이 아름다운 프로방스 지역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광야와 같고 황무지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선하고 의로운 일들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나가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진리에 힘쓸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씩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